용인 민간문화공간 문화머뭄 여행. 문화머뭄 용인문화재단에서 민간문화공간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을 말합니다. 오늘 저와 자전거로 문화머뭄 5군데를 함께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방문해볼 문화머뭄으로 함께 이동해보시죠. 더 바로크.
저희 카페 드 바로크는 역북동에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요. 한 달에 한 번씩 음악회도 하고 있고 독서 모임, 다양한 카페 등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예술가와 예술가를 이어주고 예술가와 이웃을 이어주고 이웃과 이웃을 이어주는 예술을 바탕으로 하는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듣는 음악은 대표님이 피아노를 직접 치고 계신 음악입니다. 햇살이 잘 들어오는 공간에서 직접 연주해 주시는 음악을 감상하며 커피를 마시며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직접 음악을 들으면서 마시는 커피는 또 색다른 맛이지 않을까요? 음악을 들으며 힐링해보는 공간, 여러분들 어떠실까요?
음악이 궁금하다기보다 음악을 그동안 한 번도 접해보시지 못했던 분들이나 아예 관심이 없던 분들도 그냥 커피 마시러 왔다가 음악을 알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었으면 좋겠어서.
두 번째 문화머뭄 공간으로 이동해봅니다. 컴페이스. 공간과 공감이 어울려져 있는 책방. 숨가쁜 일상 생활 속에서 사는 우리들, 아늑한 숲속 카페 같은 서재 같은 곳에서 힐링과 한 잔의 차, 그리고 독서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크게 세 곳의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공간에는 책과 따뜻한 차를 마실 공간이 있습니다. 독립된 공간 속에 소그룹 모임과 회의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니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고 싶다면 여러분들 한번 방문 어떠실까요?
세 번째 공간은 한적한 외곽에 있는 곳입니다. 벨라지오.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난 넓은 힐링 공간. 다섯 공간 중에 가장 탁 트인 개방감을 주는 공간입니다. 세 개의 건물로 되어 있고 본 건물 1층에서는 커피와 통창의 개방감을 느끼고 1.5층으로 올라가면 다락방 컨셉의 아늑한 공간도 나온답니다. 그리고 2층에 탁 트인 야외 테이블로 자연 환경을 보는 힐링 공간이 있습니다. 본관 옆에 있는 건물에 있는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곳입니다. 카페 뒤에서 운영하시는 갤러리도 있으니 꼭 한번 들려보시면 어떨까요? 네 번째 공간은 동네 아지트 같은 곳입니다. 아리숲. 동네 이웃들과 편하게 아지트처럼 이용할 수 있는 오픈 공간. 뜨개, 콜트 등의 소소한 취미 모임을 가진 분들이 모이는 아지트 같은 지역 주민들의 힐링 공간입니다. 넓은 공간과 가족 같은 주민들이 플로깅, 커피, 비건 음식 등 지역 주민들의 자체 모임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업사이클링 디자이너이자 로컬 크리에이터인 카페 대표가 진행하는 환경, 생활용 공예, 원예 등의 클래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을 위해 공유 텀블러도 비치되어 있는 친환경 카페. 판매 수익과 프리마켓의 기타 수익으로 여러 기부 행사, 독립유공자 후손, 거주 환경 개선, 여성 청소년 생리대 후원 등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처에 거주하신다면 좋은 일도 하는 아지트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으로 함께 가보시죠. 우주소년.
공간 소개를 하면 책을 파는 책방이고요, 서점이고요. 하지만 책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재밌고 좋은 이야기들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공간이고, 그리고 여기서 책을 읽으면서 음료도 마실 수 있고, 음료를 꼭 사지 않아도 공간을 이용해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고 그런 곳입니다.
문화머뭄 공간 5군데 여행 어떠셨을까요? 한 번씩 문화공간에 가서 힐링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대표 바이러스 드론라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